안녕하세요. 이 탐구는 이천이십 학년도 미래교육 교훈 리더십 아카데미 자유탐구 주제로 몇 분의 선생님들과 했던 탐구 내용입니다. 아카데미 연수에서 정창곤 박사님께서 강의를 하셨고 강의 내용에 너무나 감명을 받았던 우리 선생님들은 시스템 다이나믹스로 연구를 하자고 의기투합했습니다. 연구는 시스템 다이나믹스의 학술적 연구라기보다는 시스템 사고 연구 과정을 통한 우리 선생님들의 성장 과정에 발표 방점이 있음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오늘 저의 발표는 네 가지 섹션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탐구 스토리, 두 번째, 성장 스토리, 세 번째, 결론 및 제언, 네 번째, 우리들의 못다한 썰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 팀 발표의 관전 포인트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조 분석은 정답이 없습니다. 옳고 그름을 따져 묻지 마시고 우리들의 이야기에 공감해 주시며 우리가 어떤 고민을 하며 성장했는지 그 스토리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관전 포인트로 함께 성장하기 위해 혼자가 아니라 함께 해보기에 공동 작업을 하였고 그 여정이 결코 쉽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선생님들께서도 우리 팀 발표를 들으시고 해보시기를 시도하신다면 꼭 함께 해보시면서 서로의 고민을 공유하고 함께 성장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섹션 탐구 스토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문제상의 구조 분석을 통해 시스템 사고와 친숙해지기 위해서 생활 속, 동화 속, 최종 구조 분석의 목표인 학교 속 문제의 구조 분석을 위해 시스템 다이나믹스를 탐구했습니다. 생활 속 구조 분석을 하기 위해 나의 생활을 관찰하고 되짚어 보기를 먼저 시작하였습니다. 그 후 나의 문제를 발견하고 문제를 일으키는 핵심 키워드들을 고민했습니다. 그 키워드들 속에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고 시스템 원형에 대입하여 나의 문제를 다시 들여다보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우리 팀원 여섯 명 선생님들의 문제들입니다. 이 부분은 시간 관계상 슬라이드를 빨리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탐구 스토리 두 번째 이야기는 펭귄의 잘못된 계약이라는 우화를 읽고 시스템 사고와 친숙해지는 탐구 학습을 하였습니다. 이 부분도 빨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책 속에 나와 있는 펭귄의 잘못된 계약 시스템 구조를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조개 수확량, 바다코끼리, 펭귄의 개체수, 서식지 한계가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구조가 펭귄의 잘못된 계약 전체 구조입니다. 펭귄의 잘못된 계약이라는 긴 이야기를 이렇게 심플한 한 장의 그림으로 완성할 수 있다는 것이 시스템 사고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펭귄의 잘못된 계약의 시스템 원형은 성장의 한계입니다.
탐구 스토리의 세 번째 이야기, 학교 속 문제 이야기로 제가 오늘 드리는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어디선가 많이 경험하셨던 학교의 문제들 아닌가요? 활발한 의사소통이 되지 않았던 문제, 권한 위임과 부장회의가 활발하지 않은 학교 구조, 민주적 회의 문화 조성이 되지 않는 문제 등 이런 문제들로 인해 사람을 탓하고 미워하시지는 않으셨나요? 그것이 사람들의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의 문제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지는 않았을까요? 이 구조 분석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보고 어떤 고민을 해야 할까요? 시간을 두고 오래 고민해야 할 문제를 조급한 마음에 빨리 해결하기 위해 손쉬운 해결책을 사용하면서 공동체와 학교를 탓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다시 한번 질문을 던져야 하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여섯 분 선생님들의 학교 문제를 유목하여 두 개의 구조 분석을 해보기로 했답니다. 민주적 회의 문화, 활발한 의사소통을 위한 구조, 권한 위임이 부장회의가 활발하지 않은 학교 문화를 소통과 회의 체계를 중심으로, 학생 지도의 어려움과 그로 인한 수업 공개 어려움, 전문적 학습 공동체의 형식화 문제를 묶어서 학교 문제를 총체적으로 들여다볼 수 있는 구조를 제안해보기로 하였습니다. 이 큰 두 가지의 문제가 모두 교사가 스스로 참여하지 못하도록 하고 함께 학습하지 못하여 파편화, 고립화시키는 원인으로 생각하고 구조를 분석하여 우리 모두가 꿈꾸는 아름다운 공동체, 교사도 학교에 가고 싶은 곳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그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답니다. 이제부터 제가 구조 분석을 그릴 텐데요. 파란색은 플러스 프로세스, 빨간색은 마이너스 프로세스입니다. 첫 번째 구조 분석은 소통과 회의 체계를 중심으로 교사의 자발적 참여가 성장하지 못하는 학교 구조입니다. 혁신학교 십 년 학교 혁신의 성과로 교사 리더가 많아지고 교사의 자발성과 참여가 높아지며 다양한 교육적 실험과 교육과정 재구성 요구가 있어 왔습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가치 충돌과 갈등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갈등이 많아지면서 교사 회의와 소통의 요구가 높아지고 생산적이지 않은 회의는 피로감을 가중시킵니다. 이는 회의를 형식적으로 만드는 원인이 되고 교사들은 침묵하게 됩니다. 침묵하는 교사는 의사결정에 책임감도 없습니다. 이런 다양성은 갈등을 유발하기도 하지만 잘 관리하고 조율하면 교사 참여와 자발성을 일으키는 강화 피드백을 이룰 수도 있습니다. 전 교사 회의의 비전을 공유하고 토론과 안건이 있는 회의로 다양한 의견을 제시해 민주적 의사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은 소통과 대화를 통한 의사의 결정의 책임감을 높여 결정사항에 대한 불만족을 낮추어 공동실천과 자발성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사회의의 의사결정이 학교장에 의해 반복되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험은 신뢰관계를 떨어뜨리고 교사의 자발적 참여를 저하게 됩니다. 전 교사회의의 피로감을 줄이고 효율적 회의를 위해 참여 의지가 있는 교사들을 중심으로 티에프를 구성하고 기획위원회 등 소규모 선도그룹 회의를 운영해 교사 의견을 수렴해 민주적 의사결정에 교사의 자발성과 참여를 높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교사회의 의사결정을 학교장이 수용하지 않거나 독단적으로 의사결정하는 것 또한 침묵하는 교사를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경기도 교육청 정책으로 권장된 회의 규칙을 제정해 토론과 안건이 있는 회의는 교사회의를 형식화하는 또 다른 원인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구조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들을 하시나요? 많은 화살표에 집중 포화를 받고 있는 침묵하는 교사, 소통의 부재를 가지고 오고 공동체를 단합하지 못하게 하는 침묵하는 교사는 어쩌면 교사 개인의 성향이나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학교 시스템에서 이를 방치하고 함께 가자고 손잡아주는 연결의 막힘이 있지는 않았을까요? 또한 많은 피드백 루프에서 보면 학교장의 결과 번복, 독단적 의사결정이 우리의 입을 막고는 있지 않았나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인과관계의 어떤 부분을 무력화해서 자발적 교사 참여라는 강화의 선순환을 멋지게 회전할 수 있을까요? 오랜 시간이 걸릴지 모르지만 교장 선생님들의 민주적 학교 문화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공동체의 소통을 위한 섬김의 리더십, 공감의 리더십, 변혁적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시나요? 다음은 학생 지도 어려움과 전문자 학습 공동체를 중심으로 교사의 자발적 참여가 성장하지 못하는 학교 문화 구조 분석입니다. 수업 중 학생 지도의 어려움을 규정을 강화하거나 강압적 생활 지도로 해결하다 보면 교사와 학생의 관계는 악화되고 수업을 방해하는 학생이 많아지면서 학생 지도의 어려움은 악순환을 거듭하게 됩니다. 학생 지도의 어려움은 교사의 효능감을 저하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효능감이 낮아진 교사들은 수업 나눔을 꺼리게 되고 이는 수업에 불참하는 학교 문화로 자리 잡아 동료 교사와의 협력 수업은 어려워지고 교사의 개별화가 촉진됩니다.
교사들은 강압적 생활지도의 한계를 인식하고 학생과의 관계 개선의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더불어 수업 방법 개선을 통해 학생들을 수업에 동참할 수 있도록 동료 교사와 협력하려는 필요성이 증대되고 전문적 학습 공동체 활성화는 교사의 효능감을 높여줍니다. 이를 통해 교사는 수업 나눔을 실천하고 교사의 개별화는 동료와의 협력을 통해 학생 지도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전문적 학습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 전문적 학습 공동체별 동일 시간을 확보해 줌으로써 교사들의 참여도를 최대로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교사는 다양한 경험을 활발하게 공유할 수 있는 토대가 되고 이는 동료 간 관계 개선은 물론 상호 협력적인 학교 문화 조성에 이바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 교사를 대상으로 동일 시간을 확보하여 운영하다 보니 수업시간 조정, 업무 처리 시간 부족 등으로 전문적 학습 공동체 형식화가 초래되어 자발적 참여 의지를 저해하기도 합니다. 또한 전문적 학습 공동체의 학점화와 성과급 반영이라는, 반영하는 등의 정책적 문제도 전문적 학습 공동체의 형식화를 가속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누구나 어쩌면 남일이 아닌 나의 이야기, 학생 지도의 어려움 겪어보시지 않으셨나요? 학생 지도의 어려움은 강압적 학생 지도라는 쉬운 해결책으로 해결하려던 선생님들은 전문적 학습 공동체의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끼셨을 것입니다. 이 구조에서는 학생 지도의 어려움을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전문적 학습 공동체라는 학습하는 조직을 통해 이 문제를 들여다보고 나의 교실, 나의 아이들이 아니라 우리의 교실, 우리의 아이들이라는 공동의 돌봄과 배움에 대한 책임이 필요해 보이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긍정적 효과를 주는 전문적 학습 공동체는 왜 형식화의 길로 가게 되었을까요? 분명 이 구조 속에는 전문적 학습 공동체의 활성화와 형식화는 한 사이클 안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왜 형식화의 길로 접어드는 문제를 안게 되었을까요? 업무로 인식하는 이 문제의 인과관계를 무력화하기 위해 전문적 학습 공동체가 따뜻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안식처가 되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교사의 연구실, 협의회실을 제공하고 그곳에 정겨운 마음과 차 한잔 나눌 수 있는 간단한 다과가 있다면 우리는 그곳을 수다방으로 변신시킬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또한 전문적 학습 공동체를 활성화한다는 명분 안에 정책적으로 이루어진 학점화와 성과급 반영이라는 외적 동기가 아니라 우리들 내부에서 학습 욕구의 불씨를 불사를 수 있는 그런 정책은 없었을까요? 이 부분은 정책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은 고민을 하고 이런 손쉬운 해결책이 아닌 교사의 자발적 참여를 이끌어내는 근본적 해결책을 좀 더 심도 있게 논의해 보아야 하지 않을까요? 학교나 교육청의 지침 및 규제를 대폭 완화하여 운영에 자율성을 부여할 수는 없는 걸까요? 이런 많은 질문을 남기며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탐구 스토리에 이은 두 번째 섹션, 성장 스토리입니다. 성장 스토리의 세 가지 키워드는 만남, 학습과 성찰, 성장입니다. 이 모든 탐구 과정이 온라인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온라인은 분명 한계였습니다. 오프라인으로 만나 구조 분석을 마무리해볼까 생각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럴 기회조차 마련할 수 없었습니다. 온라인에서 밤 열한 시에도 만나고 아침 여덟 시에도 만나고 만났습니다. 어디에서요? 줌에서요. 만나서 공유하고 토론하며 학습했습니다. 그러면서 학교 문제 속에서 나의 모습을 되짚어보며 성찰하였습니다. 이렇게 자주 만나면서 우리들의 관계가 성장하였습니다. 시스템 구조를 보며 나의 역할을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만나 학습하고 성찰하며 성장했던 우리의 과정들입니다. 얼마나 치열하게 탐구하고 토론했는지 그 과정의 노력에 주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완성을 위해 이렇게 많은 여러 장의 연습을 하였습니다. 동그라미는 변경된 부분들입니다. 이런 만남의 학습을 통해 학교 속의 나의 모습을 반성해 봅니다. 학교 속 현안 문제에 봉착한 나는 문제 원인과 인과관계를 분석하고 그것을 시스템 구조로 분석하려고 노력했던가. 그리고 깊이 있는 성찰을 해봅니다. 문제를 바라보는 인식을 전환해야 한다고. 시스템 구조의 문제로 바라보고 동료 교사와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그 모습 그대로 온전히 공감하고 존경해야 한다고. 그리고 혼자 독불장군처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노라고. 그래서 함께 고민하고 함께 해결하고 함께 책임지자고 설득하고 나의 편으로 결집시켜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래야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것이라고요. 구조를 통해 학교의 문제를 바라보니 결국 리더 역할은 소통하고 함께하자는 공동체성을 바탕으로 시스템을 바라보며 함께하는 동료를 만드는 것이라는 것을요. 그런 리더가 진정한 리더로 거듭날 수 있다는 소중한 결론을 얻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정창곤 박사님의 트레이드마크는 네, so what입니다. 아이들 표현으로 그래, 그래서 어쩌라고, 그 어쩌라고의 결론을 나름대로 내어보았습니다. 세 번째 섹션, 결론 및 제언, so what에 관한 내용입니다. 시스템 구조 분석은 새로운 소통의 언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언어적 표현, 비언어적 표현. 이제 이 시스템 구조 분석을 제삼의 언어라고 하면 어떨까요? 공동체 구성원 모두 이 언어를 통해 문제를 심플하게 단순화하여 해결의 실마리도 심플하게 설계하면 좋지 않을까요? 이렇게 소통의 언어를 단순화하고 나서 이 문제의 원인과 이를 해결하기 위한 우리의 노력에 대한 공동체 합의를 이끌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학교마다 여건과 상황, 공동체 구성원이 다르기 때문에 그 학교에 가장 최적화된 해결 방안은 그 공동체 합의에 의해 그로부터 나와야 제대로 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So what? 나무와 숲을 함께 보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피드백 루프의 인과관계를 무력화하고 레버리지를 올리는 지점을 쪽집게처럼 집어내어 공동연구, 공동실천, 공동 책임지는 것. 이렇게 공동체성을 함양하고 이것을 보다 강화하기 위해 학습하는 학교, 학습하는 조직으로 나아가도록 해야 한다고 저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함께 학습하면서 거듭 강조드리지만 이제 나의 학교가 아닌 우리의 학교가 됨으로써 교사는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아이들의 행복한 배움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 행복을 실현하는 것의 밑바탕에 소통을 활성화하고 서로에게 무한 신뢰와 배려를 하는 학교 민주주의가 그 기저에 탄탄히 뿌려내려 주어야 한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이제 so what 제언 부분입니다. 이런 시스템 구조 분석은 언제 해야 할까요? 잘 나가고 있었는데 예전 같지 않다. 문제를 해결했다고 생각했는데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네. 이런 느낌이 드실 때 하시면 됩니다. 시간에 의한 지연이 발생하고 있다면 왜 그런지 시스템 사고를 통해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교육과정 평가에 도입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통과 공감의 학교 문화 조성, 교육과정 재구성 및 반성적 성찰, 전문적 학습 공동체 활성화 및 내실화 인과관계를 밝혀 학교 현안 문제에 깊이 있는 고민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더 나아가서 단선적 해결이 아닌 시간을 두고 고민해야 하는 문제에 대해 핵심 키워드들을 찾고 인과관계를 고민하는 훈련을 통해 진정한 소통의 도구로 시스템 사고가 활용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의 못다한 썰은 화면 공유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드립니다. 시스템 다이나믹스에 대한 질문은 사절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계신 분들이 저보다 훨씬 전문가들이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함께 고민할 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함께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시스템 다이나믹스를 통한 우리의 성장이라는 주제로 화성반월중학교 장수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